Hello, 안녕하세요. 우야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독일 청소년 대표이자 독일과 한국 출신의 부모님을 둔 옌스 카스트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밀양 박씨 출신의 마빈 박은 한국인 어머니와 나이지리아 아버지 아래 스페인에서 태어나 레알 마드리드 1군 선수로 데뷔하며 한국 축구 팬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마빈 박 말고도 또 하나의 주목할 만한 한국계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독일에서 주목하는 유망주 한국계 독일 선수 옌스 카스트로프입니다. 한국인 어머니와 독일인 아버지를 둔 카스트로프는 2003년 독일 뒤셀도르프에서 태어났습니다. 카스트로프는 자신이 한국 혈통임을 아주 잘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카스트로프의 인스타그램 프로파일을 보면 독일 국기 앞에 태극기 이모지를 넣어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스트로프는 초등학교 시절부터 축구 쪽으로 두각을 나타냈다고 하는데요. 그는 2015년 고향 축구팀인 포르투나 뒤셀도르프 유스를 떠나 쾰른 유스로 팀을 옮겼습니다. 카스트로프의 어머니 안수연 씨에 따르면 뒤셀도르프 집에서 쾰른의 학교까지 1시간 45분 거리를 4년간 기차를 타고 다니며 공부와 축구를 병행하다 2019년부터 쾰른 구단이 운영하는 기숙학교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카스트로프는 쾰른 U17, U19, 그리고 U21팀까지 차근차근 올라왔는데요. 쾰른뿐 아니라 독일 U17 대표팀을 거쳐 독일 U18 대표팀 경기도 소화하며 꾸준히 독일 청소년 대표팀에 뽑히고 있습니다. 참고로 카스트로프는 2020년 알그라베 U17 대회에서 독일 대표팀 유니폼을 입고 한국 대표팀을 상대하기도 했습니다. 카스트로프의 포지션은 미드필더로 쾰른과 독일 대표팀에서 공격형 미드필더부터 중앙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까지 소화하고 있는데요. 카스트로프는 2020, 2021 시즌을 앞둔 프리시즌에 쾰른 1군에 합류하여 시즌을 준비했습니다. 1군 선수들과 프리시즌을 치르며 카스트로프의 재능을 높게 산 쾰른은 그와 2023년까지 계약을 연장했습니다. 쾰른과 재계약을 맺은 카스트로프는 여기에서 분데스리가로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보인다라며 자신감을 드러냈는데요. 최근 쾰른 지역지 익스프레스는 카스트로프를 의심할 여지 없이 쾰른에서 가장 훌륭한 재능 중 하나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런 걸 보면 곧 분데스리가에서 활약하는 카스트로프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한국 축구 팬들이 카스트로프가 분데스리가에서 주전 선수로 활약할 정도의 수준까지 성장한다면 독일과 한국 대표팀 중 어디를 선택할지 궁금할 건데요. 안 그래도 한 한국 축구 팬이 카스트로프에게 한국 대표팀에서 뛸 수 있는지 물어봤더니 카스트로프는 한국을 위해 뛸 수는 있지만 현재 나는 독일 대표팀 선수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카스트로프의 어머니 한수연 씨도 2019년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만약 독일과 한국 중 대표팀을 선택할 상황이 온다면 아들의 결정을 존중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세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이바이.